엘레지안을 만드는 금진은 어떤 회사일까요?
주식회사 금진은 천구백구십팔 년 실크벽지 전문 제조기업으로 지난 이십 년간 엘지하우시스와 파트너십으로 실크벽지를 제조 공급하고 있으며 국내 유일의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생산하는 인테리어 필름 이외에도 카펫 타일, 데코 필름 등 인테리어 전 부분에 걸쳐 고품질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외 유수의 기업과 연구개발을 통해 맞춤형 인테리어 내장재를 독점 개발 공급하며 토탈 인테리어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엘레지안은 어떤 제품일까요?
엘레지안은 이천팔 년부터 연구개발을 시작으로 이천십 년에 론칭한 국내 유일의 상업용 벽지입니다. 상업용 벽지는 다중이용 시설과 같은 상업 공간에 주로 사용되는 벽지를 말하는데요. 흔히들 호텔 벽지, 레자 벽지라는 말로도 불린답니다. 좀 더 쉽고 자세히 말씀드리면 호텔, 모텔, 리조트 등의 숙박시설이나 빌딩, 상가, 사무실, 레스토랑 등의 다중이용 시설, 병원, 요양원, 산후조리원 등의 의료시설, 학교, 학원, 교습소, 놀이방 등의 교육시설 등에 사용되는 조금은 특별한 벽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진이 만드는 엘레지안의 장점.
첫째, 고내구성입니다. 다른 말로는 내스크래치성이라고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다 보니 그만큼 사람들의 손길이 자주 가게 되고 그만큼 손상이 많이 가겠죠. 엘레지안은 실크벽지나 합지와 다르게 매우 견고하고 강한 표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내오염성입니다. 다른 말로는 방호성, 즉 오염방지 기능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거나 거주하는 곳에 설치되는 벽지는 쉽게 더러워지겠죠? 엘레지안은 실크벽지나 합지와 다르게 쉽게 오염이 되지 않는 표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셋째, 방염 성능입니다. 먼저 방염 성능이라는 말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죠? 쉽게 말하자면 벽지에 불이 붙었을 경우 자연 소화되는 기능으로 이 인증은 한국소방산업기술원에서 주관하는 국가성능 인증이에요. 특히 다중이용시설 및 상업시설에는 반드시 방염 내장재를 사용하도록 법에 명시하고 있답니다. 수많은 인테리어 내장재 중에서 엘레지안이 사랑받는 이유는 고내구성과 내오염성 이외에도 방염 성능을 인증받은 화재에 안전한 벽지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합지벽지, 일반 실크벽지, 일반 레자벽지 그리고 엘레지안의 방염 테스트 영상인데요. 방염검사 전문시설에서 실제 방염 테스트와 같게 진행되었답니다.
방염 성능 테스트는 일 분 동안 불을 붙여서 탄화된 자리가 삼십 제곱센티미터 이내여야 방염 인증을 받을 수 있어요. 쉽게 말해 가로 세로 육 센티미터 곱하기 오 센티미터 이내여야 한답니다. 각각의 제품 테스트 시간은 일 분이지만 결과값이 명확하게 보이는 부분은 짧게 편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합지벽지인데요. 종이벽지라서 불에 너무 잘 타네요. 두 번째는 일반 실크벽지예요. 일반 실크벽지도 불이 잘 붙어서 화재에 취약하고요. 이번에는 일반 레자 벽지인데요. 방염이 안 된 레자 벽지도 저렇게 불이 잘 붙는답니다. 마지막으로 엘레지안을 보실까요? 엘레지안의 경우에는 불길이 닿는 부분만 타고 더 이상 주위로 번지지 않고 불이 스스로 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엘레지안은 화재에 안전한 벽지랍니다. 네 번째로 엘레지안의 친환경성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친환경이란 자연 친화적이고 인체에 무해한 제품이라는 뜻으로 익숙한 단어이죠. 벽지에 있어서 친환경 제품이란 벽지 제작 시 인체에 유해한 재료가 들어가지 않으며 벽지 시공 후에도 공기 중으로 유해한 물질이 뿜어져 나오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새 집에 입주했을 때 알레르기 호흡기 질환이나 아토피 피부염이 생겼다면 인테리어 내장재 중에서 유해한 물질이 뿜어져 나와 생기는 새집 증후군을 의심해 보아야 해요. 엘레지안은 친환경 건축자재 에이치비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새집 증후군이 발생하지 않는 건강하고 안전한 벽지입니다. 엘레지안이 각종 의료시설 및 교육시설과 같은 다중이용시설과 상업시설에서 사랑받고 있는 이유랍니다. 마지막으로 엘레지안이 시공된 인테리어 공간을 보면서 어떤 제품이 시공되고 어떠한 장점 때문인지 짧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호텔 스위트룸에 시공된 엘레지안 지엘 공공이 다시 공이 제품이에요. 다음은 리조트에 시공된 엘레지안 지엘 칠공이 다시 공일 제품이랍니다. 두 공간 모두 숙박시설이니만큼 내구성과 내오염성이 시설관리라는 측면에서 중요했기 때문에 엘레지안이 선택되었답니다. 방염 성능이나 친환경성은 기본이고요. 다음으로는 빌딩 로비에 시공된 엘레지안 지엘 공공이 다시 공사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빌딩 회의실에 시공된 엘레지안 지엘 공공사 다시 공육 제품이고요. 빌딩의 로비나 사무실, 회의실 등은 많은 사람이 오고 가는 만큼 무엇보다 내구성면에서 엘레지안이 실크벽지보다 뛰어났기에 선택되었답니다. 이번에는 병원 로비에 시공된 엘레지안 지엘 공공사 다시 공사 제품이에요. 의료시설이다 보니 무엇보다도 내오염성이 중요했고요. 장비나 침대의 이동이 많다 보니 고내구성 제품이어야 했어요. 물론 환자의 건강을 생각한 친환경 부분이나 화재 안전의 방염 성능은 기본이고요.
엘레지안 지엘 공공사 다시 공오가 시공된 대학교 강의실이에요. 교육시설은 대부분 엘레지안의 모든 장점이 필요해요. 특히 내구성, 내오염성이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고요. 이유는 다들 짐작하듯이 낙서나 스크래치 등에 훼손되어지지 않아야 하니까요. 고급 레스토랑 브이아이피룸에 시공된 엘레지안 지엘 공일일 다시 공일 제품이에요. 레스토랑 등에서 엘레지안이 사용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강한 내오염성 때문이겠죠? 물론 화재 예방을 위한 방염 성능이나 친환경 부분, 그리고 스크래치의 강한 내구성도 엘레지안을 선택하게 만든 이유일 거예요. 다음은 카지노에 시공된 엘레지안 지엘 공공팔 다시 공일 제품이랍니다. 유흥시설 등이니만큼 강한 내구성과 내오염성에서 엘레지안이 높은 점수를 받았답니다. 고급 부티크 매장이나 명품샵에서도 엘레지안은 사랑받고 있어요. 이 제품은 엘레지안 지엘 오공공 다시 공일 제품으로 고내구성과 내오염성 부분에서 고객의 마음을 움직여 선택되었어요. 방염과 친환경은 상업시설이니만큼 기본이겠죠? 최근 들어 개인 주거시설인 아파트나 전원주택에서도 엘레지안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엘레지안 지엘 공공사 다시 공일 제품이 시공된 이곳도 고급 아파트랍니다. 어린 자녀들의 낙서나 반려동물, 특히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는 고객께서 그동안 벽지 훼손이 많아 어려움을 겪다가 엘레지안의 고내구성에 반해서 선택하셨어요. 이 외에도 아트월을 제대로 꾸미고자 하는 고객의 요청과 화재로부터 안전한 방염 성능과 친환경 제품이라는 점도 큰 점수를 받았어요. 아무래도 엘레지안의 장점 모두가 반영되었다고 생각해요. 엘레지안이 실제 반영된 공간을 통해서 엘레지안의 장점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어요. 실크벽지보다 엘레지안이 좋은 이유 꼭 기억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엘레지안이 그동안 시공한 호텔과 빌딩의 시공 내역을 보여드리면서 이번 화를 마칠게요.